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언니 주혜경입니다.
잘 계셨어요?
네, 잘 지내셨어요, 상무님?
오랜만이네. 예. <laughs> 왜 이렇게 빵빵 터져요?
<laughs> 몰라. 너무 오랜만에 찍으니까 요새 찍기만 해도 신나네요.
예. 예. 근데 오랜만에 나온 이유가 참 공들인 집이라면서요, 오늘.
네. 네. 네, 제가 한, 한, 한 달 넘게 staging하고 이제 인테리어 하면서 listing 올리려고 많이 준비한 집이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 드려 보려고 한번, 네, 왔어요.
아. 공사가 이제 거의 다 끝나가요, 그래?
네, 다 끝나고 이제 마, final touch-up 나왔는데 이제 조금 있으면 올라갈 거예요.
네.
네, 네.
아, 이 지역이 어디, 어디쯤이죠?
여기가 알파레타인데 어, 학군이 너무 좋아요.
네. 어,
Johns Creek High School, Autry Mill, 그다음에 Durbin, Durbin Elementary.
네.
그러니까 뭐 top of the top school이고 Old Alabama Road에 있는 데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커뮤니티도 gated community고.
어.
네, 여러 가지 좋은 조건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한번 천천히 보시고 너무 마음에 드시면 전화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구경하러 가죠.
네, 보시죠.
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오너분께서 뒷마당을 좀 신경을 쓰셨어요. 이렇게 돌로 좀 이렇게 깔아 놓았는데 집 자체는 너무 정성을 많이 들인 집이에요.
네. 음, 보니까 지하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네, basement 있긴 한데 아직 finish는 안 돼 있어요.
그죠?
그래서 오너분들이 이사 오시면은 finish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집이 또 사면 벽돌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그것도 아주 단단하고 좋죠.
네.
네. 사이즈도 한 삼천삼백 정도 되니까 unfinished basement 사이즈 빼고 사이즈도 나쁘지 않아요.
네.
네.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뒷마당으로 이렇게 계단 이렇게 올라가시면 사이드 이렇게 올라오는 길이 너무 예쁘죠?
네.
네.
괜찮네.
네, 여기가 컬디색이어가지고 또 굉장히 조용하고, 네, 차들이 아예 안 다니잖아요. 여기 neighbor 말고는.
예. 공간이 넓네.
네, 여기도 쫙 차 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covered porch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의자 이렇게 놔두고 예쁘죠?
네.
넉넉하게. 네. 올라오세요.
여기 보시면 이제 바닥 여기가 이렇게 대리석으로 돼 있죠?
예.
예쁘죠? 여기 entrance. 여기 사이즈도 넉넉해서 여기 이제 들어온 entrance foyer가 너무 좋죠.
어,
High ceiling이고 보시면 여기 다 이런 것도 다 업그레이드 해놓은 거예요.
어,
여기가 dining, formal dining. 페인트 지금 다 칠해 놓은 거예요.
어,
칠해놓고 보시면 어디 여기서 보여드릴까요? 여기가 이제 welcome room, 이렇게 living room처럼 쓰셔도 되고 음, 오피스로 쓰셔도 되고. 사실은 여기 오피스가 있긴 있어요. 또 보시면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full bath 있어요.
아,
저기 지금 backsplash랑 다 지금 새로 업그레이드 한 거예요.
어,
하고 여기가 오피스, 여기를 오피스 공간으로 쓰시면 돼요. 지금 집은 다 셔터로 지금 다 돼 있어요. 여기 이런 거 보시면 window shutter.
셔를.
예, 블라인드가 아니라 셔터. 여기 좀 고급스럽잖아요.
어, 예.
예. 근데 이게 이제 완전히 이렇게 하면 빛이 완전 차단되고, 예.
오, 가격은 좀 나가겠어요, 이게.
가격이 이게 블라인드보다 훨씬 비싸죠. 그러니까 요거, 요거를 집 어느 부분에 좀 포인트를 해주면 훨씬 더 집이 고급스러워 보여요.
어, 음,
여기 바닥도 이제 보시면 여기 다 middle finish 한 거예요. 요새 유행하는 색깔로.
예.
그래서 이제 무광택. 요새 광택 많이 없이 하잖아요.
<laughs> 예, 예.
반짝이면 좀 촌스러우니까. 그래서 무광택을 했고. 네. 보시면 여기 open concept.
어.
부엌에서 여기까지 쫙 오픈되니까 집이 환해 보이고 안 답답해 보이죠.
옛날 집처럼 이렇게 딱 칸막이 안 해놨네요, 이 집은.
네, 여기가 완전 open concept. 네, 여기가 이제 family room이 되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제 breakfast 이렇게 놓으면 되는 거고, 아이디어를 한번 드려봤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테이블 놓으셔도 되고.
예. 아, 직접 다 staging 하신 거예요?
네, 제가 다 staging 한 거예요.
아,
이렇게 이렇게 round table 놓으셔도 되고, 그냥 길게 팔 인용 놓으셔도 되고.
놔둬도 되고.
네. 여기 보시면 여기 kitchen. Kitchen 사이즈 괜찮죠?
예.
네. 음, 이렇게 쫙 보시고, 여기, 여기는 ventilation 시스템 다 돼 있어요.
귀엽네요.
네. <laughs> 부엌이 막 이렇게 막 fancy하진 않아요.
<laughs>
그래도 사이즈가 이렇게 디귿자로 돼 있어서 동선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예. 음.
이쪽 가면 garage인가요?
네, 이쪽에 이제 garage고 이쪽 오셔야 될 것 같아요.
Laundry까지?
Laundry가 그쪽에 있어요. 네. 여기 laundry, 세탁기, 드라이어 다 stay해요. 네.
다 주는 거라고요?
네.
<laughs>
<laughs> 그 garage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예.
보시면 짜잔, garage 다 페인트 칠해져 있고 바닥 에폭시로 다 새로 하신 거예요.
음, 저거 하면 좋더라고요.
괜찮죠? 컨디션. 아무래도 지저분한 게 다 커버되고 crack 같은 거 있으면은 그것도 다 커버되니까 괜찮죠.
예.
계단도 요 이 층 계단하고 다 색깔 맞춰서 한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맨발 벗고 가셔도 괜찮잖아요. 그래서 주무셔도 돼요. <laughs> 보시면 여기가 closet 또 하나 extra closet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오시면 여기 동선이 괜찮죠? 여기서 이제 dining에서 오픈돼 있어서 이렇게 오니까 네, 동선이 아주 좋죠.
아, 네. 그렇네. 이 층으로?
이 층 가볼까요?
예.
네. 이게 이제 high ceiling이기 때문에 여기가 bridge 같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예. 어, 그렇네.
<laughs> 그죠? <laughs> 안방과 second bedroom을 이어주는 bridge.
예. 어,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너무 탁 트여가지고 너무 예뻐요.
아, 시원하고 좋네.
네네, 시원하죠?
예.
네. 보시면 안방부터 보여드릴까요? 여기 보시면 카펫, 요거 멍석 카펫 이번에 새로 다 새로 하신 거예요.
예.
네, 느낌 좋죠?
어. <laughs> 맨발이니까 더 느낌하네.
<laughs> 역시 새 카펫이 좋아. 여기 보시면 여기 공간이 엄청 넓어요. 여기가 이제 sitting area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오피스로 또 쓰셔도 되고, 예, 여기를 또 closet으로 만들어 쓰셔도 되고, 뭐 여기 엄청 넓죠.
예. 활용, 활용도가 엄청 많겠네.
네. 이렇게 separate하게 안방에 공간이 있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어,
또 요새 또 그걸 더 좋아하세요. 딱 방만 있는 것보다 분리돼서 sitting area가 있는 거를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네네. 그때 제가 풀체홈에서 sitting 그 area 있는데 너무 좋다고.
좋다고 했잖아요.
네네. <laughs> 자, 이제 master bedroom 가볼까요? 보시면 짠. 사이즈 괜찮죠?
예.
네. 여기 이제 bathtub 있고 샤워 부스도 이거 다 이거 사이즈 되게 넉넉해요.
와.
보시면 짜잔.
충분히 넓고, 이제 막 그렇게 업그레이드 된 건 아니지만 나중에 들어오셨을 때 location이나 학군 이런 게 너무 좋으니까 업그레이드 하셨을 때 집 value가 훨씬 많이 올라가겠죠.
예.
이런 거 다 이번에 다 새로 칠한 거예요. 다 새로 칠한 거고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딱.
음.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이제 closet, closet이 뭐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래도 walk-in.
그래도 walk-in.
네, 이렇게 <laughs> 들어가시면 충분히 walk-in walk-in 하죠.
<laughs> 들어가기만 하면 walk-in이지 뭐. <laughs> 예.
<laughs> 그죠? 네. 그리고 주부님들이 closet 사이즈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니까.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여기 하나, 하나 또 여기 closet 하나 있어요.
음.
여기. 여기다 이제 옷 거시면 되고, rack 같은 게 지금 빠져 있거든요. 그거 다 할 거예요.
네.
여기다 이제 수건 같은 거 놓으시는 거죠.
음.
네.
좋다. 진짜.
네. 그리고 이제 건너편, 여기 옆에, 바로 옆에가 이제 second bedroom 있어요. 여기. 요 방은 좀 사이즈는 크진 않아요.
어.
보시면 여기 셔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집이 다 shutter로 돼 있어요.
어.
보시면 이제 bridge를 건너서 잘 건너오세요. <laughs> 그 다음에 세 번째 방. 짜잔. 방 사이즈는 아담하죠?
네.
네. 그러면 여기 이제 closet도 있었고, closet까지 다 카펫 이렇게 깔려 있어서 closet까지 다 칠해져 있어서 깨끗하죠?
음.
네. 여기 지역이 Old Alabama Road에서 가까운 워낙에 핫한 지역이다 보니까 물건도 많이 없어요.
네. 어.
그래서 나오면은 그냥 뭐 너무 금방 팔리니까 빨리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러게요.
<laughs> 네.
<laughs> 빨리 공사부터 끝내세요. <laughs>
<laughs> 공사는 final touch만 남았어요. 여기 이제 second, 네, full bath.
예.
요 집은 full bath가 세 개예요.
예.
네, 네. 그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방.
어, 여기는 이거 아니야.
네, 거기는 저는 어, 잘 찾으셨어.
아, 나 이런 거 찾으러 다닌다.
네.
<laughs>
<laughs> 거기는 그 느낌 한번 비교해 보세요. 셔터인 거랑 블라인드랑 고급짐이 많이 차이 나죠.
아, 그래. 아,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laughs> 맞아. 여기 이렇게 closet.
음. 지하실은 안 꾸며져 있다고 하셨죠?
지하실은 unfinished 돼 있어가지고 나중에 들어오셔서 finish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상무님 오늘 어떠셨어요, 집?
수고하셨어요.
괜찮아요?
예, 마음에 든다, 진짜.
어, 네. 맨날 새집 예쁜 집만 보여드리다가 resale 집 좀 보여드리는 거 망설였는데, 어, 이제, 네, 한국 분들 좀 이런 집 좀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와, 근데 이거 대단하다. 진짜 직접 하셨어요? 예,
특히 타주분들 이제 요새 집 많이 없어가지고 너무 힘드시고 오퍼 넣어도 binding도 잘 안 되잖아요.
예. 음, 예, 예.
그래서 좀 이런 집 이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로케이션도 너무 좋으니까, 네, 게이트 단지고, 네.
음,
이 단지가 크지는 않아요. 근데 에이치오에이도 뭐 이렇게 따로 있는 건 아니고 오너분들끼리 이렇게 모여서 에이치오에이 형성해서 하시니까, 네, 좋고, 네, 굉장히 세이프해요.
네. 어, 가격은 한 어느 정도 돼요?
여기 지금 칠십삼만 불에, 네, 이제 마켓에 올-, 올라가 있어요.
음, 오케이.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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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딱 정말 옛날 집에 새로운 감성을 딱 집어넣은 것 같아요.
그죠?
보통 이렇게 공사하면 한 얼마 정도 걸려요?
지금 이 집은 좀 오래 걸렸어요.
기간이.
한 한 달 반 정도? 왜냐면 이제 공사하시는 분들도 이제 스케줄도 바쁘고 그러시고 디테일한 것들을 많이 이제 해야 되니까 한 달 반 정도 걸렸는데, 보통 이제 보통 그 오너분이 사시거나 아니면 occupy 된 집들은 한 보름?
네. 음,
보름 정도면은 네, 가구 있는 상태에서 하면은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네.
근데 여기는 완전 다 바꿨잖아요. 페인트 새로 칠하고, 피니시 새로 하고, 뭐 캐비넷 다 칠하고, 인테리어 이런 거 바꾸고 뭐 그랬으니까.
음, 네.
음.
정말 기존에 살던 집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도 진짜 새집 같은 느낌 나겠다, 진짜.
네, 네. 그러니까 좀 집이 좀 연식이 되시고, 아, 좀 고민이다 그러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이런 식으로 꾸며드리고 더 예쁘게도 꾸며드릴 수 있으니까 많이 연락 주세요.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